여러분의 직장이나 친구 관계에서 뒷담화를 즐겨하는 사람이 있나요? 혹시 여러분이 그 피해자가 되신 적은 있으신가요? 이런 사람들은 꽤나 흔하게 목격됩니다. 대부분은 내가 그 사람이 하는 뒷담화를 들어주는 입장이지만 혹시 그 사람이 나에 대한 뒷담화를 하고 있지 않을까요? 아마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뒷담화를 즐겨하는 사람들은 어딘가에서 내 신상을 파헤치며 이야기를 나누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사람들은 뒷담화를 하며 사람에게 상처를 입힐까요? 남의 얘기를 함부로 하는 것은 좋지 않은 일이라고 많이 들어왔지만 뒷담화는 단순한 남 얘기를 넘어 상대방에게 스트레스를 주고 상대방을 인간관계에서 매장시킬 수도 있는 최악의 행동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런 뒷담화에 영리하고 노련하게 대처해야만 하는데요. 오늘은 나를 뒷담화하는 사람에게 대처하는 법에 대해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정당하고 논리적으로 들이받아라. 계속해서 선을 넘어 들어온다면 갈등을 피하려고만 하지 마라. 인간관계에서 갈등이 생기는 것은 좋지 않으니 무시하면 그뿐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봤을 것이다. 물론 살면서 갈등을 만들지 않는 것은 지혜롭고 똑똑한 행동이다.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 무시하고 대응하지 않는 것도 갈등으로 이어져 더 큰 손해를 보지 않게 만드는 좋은 방법 중 하나임은 분명하다. 하지만 사람과 상황에 따라서는 이렇게 갈등을 피하기만 하는 행동이 인간관계를 더욱 악화시키기도 한다. 상대가 함부로 대하거나 무시하게 되는 계기가 되고 더욱 심하면 해코지를 할 수도 있기 때문이다. 상대방의 불합리한 태도에도 갈등을 일으키지 않기 위해 무시하고 지나간다면 그 못 배워먹은 상대방은 자신을 무서워하는 것으로 오해해 점점 기고만장해지고 도발하기까지 하며 계속해서 반응하지 않는다면 나에게 쫄았나 보다는 식으로 점점 더 도발과 괴롭힘의 강도를 높여간다. 물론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부터 이런 성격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은 쉽사리 알기 어려운 일이다. 그러나 어떤 트러블이 생겼을 때 상대방이 다투지 않고 좋게 넘어가려고 한다면 조금씩 도발 수위를 높이고 상대방을 간보는 사람이라면 그때는 이런 행동이 커져 무시당하기 전에 반드시 대응하는 것이 좋다. 이때만큼은 갈등이라고 다 같은 갈등이 아니고 반드시 필요한 갈등도 있는 법이라고 생각하라. 대부분의 사람은 갈등은 좋지 않기에 무조건 갈등을 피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다. 보통의 평범한 인간관계에서는 서로 갈등을 피하며 양보하고 배려하는 것이 대부분 좋은 결과를 가져온다. 하지만 이런 사람 같지도 않은 사람들 앞에서는 이런 태도를 보인다고 해서 상대에게 존중받고 서로 양보하는 것이 아니라 약한 사람으로 여겨질 뿐이다. 그렇기에 갈등에 대한 두려움을 버려라. 이런 두려움을 상대가 이용하고 있음을 알아채야 한다. 싫은 말을 뱉는 것이 두려워서 인간관계에서 단절이 있을까봐 참아봤자 이럴수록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나 자신만 더 피곤해진다. 가장 중요한 건 인간관계에서 갈등을 피하려다 다른 사람만 챙기고 정작 가장 중요한 자기 자신은 무시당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갈등이라는 것은 누구에게나 생긴다. 가족끼리도 생기기 마련이고 친한 친구끼리도 갈등은 존재한다. 살다 보면 그게 누구든 간에 크고 작은 갈등 상황에 처하게 된다. 이때 상대방과의 관계를 원만히 유지하고 싶다면 싫은 소리하고 싶지 않더라도 자신의 입장을 분명히 밝히는 게 좋다. 그래야 오해할 일 없이 서로의 진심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런 상황에서도 지나치게 저자세로 나가지 마라. 갈등에 대해 서로의 의견을 얘기하면 되는 것이지 먼저 숙이고 들어가는 것은 마치 사과하는 것 같아 보이고 자칫 만만하게 보일 수 있다. 따라서 반드시 자기 주장을 명확히 뱉어라. 무작정 우기는 것이 아니라 정당하고 바른 태도로 내 주장을 밝혀라. 이렇게 대화에도 계속해서 선을 넘으려 하고 도저히 관계를 개선할 여지가 안 보인다면 그때는 그냥 그 사람과 멀어져라. 아무리 관계를 개선하려고 노력해봤자 어차피 모든 인간관계는 상호작용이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한쪽에서만 노력해도 해결되지 않는다. 그렇기에 인간관계에서는 상대 의견에만 맞추지 말고 자기 의견도 내며 상대방과의 갈등에 대처해야 한다. 만일 상대방이 매번 나를 얕잡아보고 거친 말을 내뱉으면서 나를 부당하게 대우한다면 속으로는 이성적인 사고를 하되 겉으로는 감정적인 면을 보여주어야 할 때도 있다. 자기보다 약해 보이는 사람에게 막대하는 사람에게는 강한 감정과 화를 보여줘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착하고 배려하는 사람들을 무시하는 나쁜 사람들은 상대가 자신을 두려워하는 것을 즐기고 마치 하나의 대단한 권력쯤으로 느낀다. 그렇기에 상대방이 자신을 두려워하지 않고 같이 화를 내고 쏘아 붙여도 된다. 이런 사람들은 어차피 자신을 두려워하는 착한 사람은 이 세상에 많기에 그런 사람들을 찾아 나설 뿐 더는 자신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아무런 해코지도 하지 못한다. 사람 같지도 않은 사람에게 더는 두려움이란 먹이를 주지 마라. 세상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존재하고 나와 맞지 않는 사람도 많고 만난 지 얼마 안 됐어도 절친하게 지내는 진짜 내 사람도 세상에는 많다. 그러니 굳이 무시와 수모를 참아가며 억지로 가까워지려 하거나 관계 유지 따위에 노력을 쏟지 마라. 두 번째, 더 친절하게 대한다. 나를 뒷담화한 사람에게 보복하려는 욕망을 내려놓고 그 대신 제3자들에게 친절하게 대하라. 그 사람보다도 다른 사람을 내 편으로 끌어들이는 것은 실질적으로 효과적인 대처 방법이다. 그들이 어떤 이유로 나에 대해 부정적인 인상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그것은 대부분 뒷담화한 사람의 주관적인 해석이나 일방의 주장일 뿐으로 다른 사람들은 모두 동조하지는 않고 그저 공감 정도에 그쳐 있을 것이다. 그렇기에 그들이 직접 나를 경험하고 나의 진실을 확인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므로 제3자들에게 다가갈 때에는 불필요한 적대감이나 감정적인 반응을 배제하고 당당하면서도 친절한 모습으로 대화를 이끌어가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몇 차례의 대화를 통해 그들은 나에 대한 부정적인 편견을 깨고 나의 참된 모습, 즉 자신감 있고 친절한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그렇기에 뒷담화하는 사람들이 흉을 보더라도 그 사람의 말을 믿고 일방적으로 판단하지 않고 자신이 겪은 친절하고 참된 내 모습을 봐줄 것이다. 사람인 이상 당연히 누군가가 나를 뒷담화하거나 험담을 한다면 그에게 보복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것은 사람의 본능적인 반응일 수 있다. 하지만 그럴 경우 감정적으로 대한 나의 행동이 그 사람이 원하는 상황을 만들어내는 것이 될 수 있다. 그리고 그로 인해 나의 실제 의도가 왜곡되어 그 사람과 상관없는 제3자들에게까지 부정적인 인상을 심어줄 수 있게 된다. 따라서 험담으로 인해 스트레스가 쌓이고 분노가 치밀어 오르더라도 그에게 직접적인 보복을 하기보다는 품위 있는 방법으로 대처하는 것이 더욱 효과적이다. 그러므로 나를 뒷담화한 사람에게 보복하는 대신 제3자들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행동은 상대는 철저히 무시하면서 나를 뒷담화한 사람의 의도에 휘둘리지 않는 당당하고 거침없는 태도를 보여주는 방법이기도 하다. 나를 뒷담화하던 상대방도 함부로 대할 수 없음을 알고 더 이상 뒷담화를 하는 것을 조심할 것이다. 그렇기에 이런 처세술은 인간관계에서 나의 자신감을 유지하고 나의 진정한 힘과 가치를 보여주는 최선의 방법이다. 상대방은 신경도 쓰지 않으면서 상대방으로 하여금 두려움을 주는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 할 수 있다. 세 번째, 감정에 휩쓸리지 않는다. 뒷담화를 들었을 때 불쾌감이나 분노가 우러나오는 것은 당연한 인간의 반응이다. 그러나 그런 감정에 휩쓸려 바로 반응하는 것은 뒷담화를 한 사람의 의도대로 행동하는 것이 된다. 따라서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냉정하게 상황을 판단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는 순간적으로 분노하는 마음을 제어하고 행동을 조절함으로써 더 나은 판단을 하게 해준다. 누군가 나를 뒷담화하거나 험담한다면 감정이 앞서서 폭력을 행사한다거나 각종 방법으로 보복하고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대신 냉정하게 상황을 분석하고 그에 맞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다. 뒷담화를 한 사람에게 보복하거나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것은 그것이 그 사람이 원하는 바일 수 있다. 본인이 먼저 뒷담화를 하며 원인 제공을 했더라도 분노에 차서 보복을 하는 순간 그 사람은 피해자 취급을 받고 나는 뒷담화가 아니라 사실이었네 하는 취급을 받을 수 있다. 그렇기에 뒷담화를 들었을 때 아무리 화가 나더라도 잠깐 멈춰라. 더 나은 복수를 위해서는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냉정한 머리를 유지하라. 네 번째, 자기 자신의 가치를 다시 생각해본다. 뒷담화를 들었을 때 대부분의 사람이라면 자신감이 떨어질 수 있다. 내가 무언가 잘못한 것은 아닐까? 내가 실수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은 당연하다. 하지만 그런 상황일수록 더욱 더 자신을 믿고 자신의 가치를 알고 있어야 한다. 자기 자신의 가치를 아는 사람은 중상모략 따위에 흔들리지 않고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 뒷담화는 결국 험담을 한 그 사람의 문제이며 그것이 나의 가치를 결정하지 않는다는 것을 반드시 명심해야만 한다. 뒷담화는 그 사람의 문제이며 그것이 나의 가치를 결정하지 않는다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
내가 아닌 타인의 사고방식과 가치관을 반영하는 것이며 그것은 그저 모자란 그 사람의 문제이다. 그것은 나의 가치를 결정하지 않는다. 나의 가치는 나 자신이 결정한다는 사실을 명심하라. 다섯 번째, 상대방에게 경고하라. 뒷담화를 하는 사람들에게 경고하는 것은 인간관계에서 마지막 기회를 암시하는 행동이다. 그렇기에 경고를 할 때는 애매모호하게 하지 말고 상대에게 계속된 부적절한 행동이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를 분명히 알리는 것이 중요하다. 경고는 대개 직접적인 대화를 통해서 이루어진다. 이때 핵심은 자신이 느끼는 감정이나 피해를 명확하게 설명하면서도 흥분하지 말고 차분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다. 뒷담화에 대한 직접적인 사실들을 나열하고 해당 행동이 어떻게 자신의 감정과 명예에 영향을 미쳤는지 구체적으로 전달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는 상대방이 자신의 행위를 다시 생각해보고 스스로의 행동을 교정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준다. 또한 경고의 과정에서는 단호하고 자신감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다는 점을 분명히 드러내야 한다. 예를 들어 이러한 뒷담화가 계속된다면 나도 법적인 조치를 취할 수밖에 없다는 식으로 미래의 관계에 대해 경고하는 것이다. 이는 상대방에게 지속적인 행동의 부정적인 결과를 인식시키고 자신에 대한 뒷담화를 중단할 것을 정당하게 요구하라. 상황이 심각하거나 지속적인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 경고 이후에도 뒷담화 행위가 중단되지 않는다면 가까운 친구나 신뢰할 수 있는 동료들에게 상황을 설명하고 지지를 요청할 수도 있다. 자신의 입장을 설명함으로써 잘못된 정보가 퍼져나가는 것을 막고 올바른 이해와 공감을 이끌어낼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다. 상대방에게 단호한 경고를 한 후에는 문제가 해결되기를 기다리면서 자신의 인간관계를 개선하고 내 주변에 있는 내 사람들과 긍정적인 관계를 강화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현명하다. 여섯 번째, 더 당당하게 행동하라. 누군가 흉을 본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주눅이 들어 자신이 잘못한 것처럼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러한 행동은 흉을 본 사람을 정당화시키고 스스로의 가치를 훼손시키는 것이다. 우리는 스스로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 더욱 더 당당하게 행동해야만 한다. 자신을 낮추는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도 낮춰진다. 흉보는 사람은 종종 자신의 입김을 이용하여 상대방을 제압하려고 하며 많은 사람들이 이런 사람의 입김이 두려워 주눅들어 행동하는 경우가 많다. 이런 사람 같지도 않은 사람을 상대하려면 스스로가 당당해야 한다. 자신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 당당하게 행동하고 상대방의 입김에 개의치 않는 듯 행동하라. 흉보는 사람들은 자신의 약점과 불안을 감추기 위해 타인을 비난하고 괴롭히는 경향이 있다. 그들은 자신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남을 흉보고 이간질하며 상대방을 무시하는 행동을 취하기도 한다. 그렇기에 별 가치 없는 사람인 것이다. 이런 사람의 말에 휘둘리는 것 자체가 소중한 인생에 큰 손해를 입는 것이다.
이러한 부정적인 에너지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 당당하게 행동하라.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자신의 강점과 장점을 알아라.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믿어야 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을 낮추지 않는 당당한 자세를 유지하라. 이런 사람들에게 신경 쓸 시간에 책이나 한 권 더 보는 것이 낫다. 그들의 부정적인 에너지에 휘둘리다 보면 결국 남의 눈치나 보는 사람으로 전락하며 인간관계 또한 고통 속에서 보낼 수밖에 없다. 자신의 가치를 지키고 더 나은 인간관계를 형성하라. 일곱 번째, 공격적으로 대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대응하라. 공격적인 태도와 적극적인 태도는 얼핏 보면 비슷해 보일 수는 있으나 상당히 다른 결과를 가져온다. 만약 당신을 화나게 만든 사람에게 공격적으로 대하면 그 순간에는 통쾌한 기분이 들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 상대 역시 언젠가 당신을 공격할 것이다. 반대로 적극적인 모습을 보인다면 인정받는다. 상대의 악의를 호의로 바꾸는 등 상황이 호전되며 진정한 대인배가 될 수 있을 것이다. 지금 화가 난다고 해서 공격적으로 남에게 폭언을 하거나 난폭한 행동을 하지 마라. 분노는 한때에 불과하다. 만일 지금 불행하다고 느낀다면 바로 자신이 저질렀던 모든 나쁜 행동을 기억하라. 이것은 기분이 나쁘겠지만 자신을 개선시키는 힘이 있다. 개개인의 삶이 얼마나 다른가는 중요하지 않다. 완성으로 가기 위한 거리는 누구에게나 똑같기 때문이다. 우리는 모두 완성에서 멀리 떨어져 있다. 자기 자신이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는 선생이라 생각하는 경우도 있지만 우리는 언제나 학생이 되어야 한다. 인생의 역할 모델을 찾고 있다면 단순하고 겸손한 사람으로 찾으라. 진정으로 위대한 사람은 그런 사람이다. 노여움은 그저 한때의 광기일 뿐이다. 노여움을 누르지 않으면 노여움이 나를 누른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여덟 번째, 반응하지 않는다. 우리는 그들이 나에 대한 뒷담화를 할 때 그들이 왜 그렇게 유치하게 행동하는지, 그럼으로써 어떤 감정적 만족감을 얻는지 상상해 볼 수 있다. 그들의 목적은 상대방을 깔보며 우월감을 느끼는 것, 상대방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것이다. 이렇게 뒷담화를 하고 상대방을 깎아내리는 과정에서 그들은 큰 희열을 느낀다. 마치 남을 깎아내리니 자신이 더 나은 사람이 된 것 같다는 말 같지도 않은 착각을 갖기도 한다. 자신들의 새치 혀로 상대방을 괴롭히는 것은 그들에게 우월감을 느끼게 해주며 이는 그들이 뒷담화를 끊지 못하는 이유이다. 그러므로 그들이 무슨 말을 하든지 간에 우리가 그것에 반응을 보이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이것이야말로 그들의 의도에 휘둘리지 않고 당당한 태도를 유지하는 방법이다. 우리는 그들에게 반응을 해주지 말고 사람 같지도 않은 사람이니 무시하는 것이 좋다. 굳이 감정적으로 대응하거나 주눅들어 있어봤자 상대로 하여금 우월감만 느끼게 만들 수 있다. 그렇기에 우리는 무시하며 그들의 험담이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그들의 험담을 듣지 않는 것, 그것을 무시하는 것, 그것을 말 같지도 않은 소리로 가볍게 여기는 것이다. 아홉 번째, 법적 조치하라.
대다수 사람들은 뒷담화를 하며 나를 폄훼하는 사람이 있을 때 관심을 주지 않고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으면 결국 그러한 행동을 멈추곤 한다. 하지만 지속적으로 나를 괴롭히고 비방하며 유언비어를 퍼뜨리는 사람에게는 법적 조치를 취하는 것이 필요할 수 있다. 만약 누군가가 개인의 명예를 심각하게 손상시키고 이로 인해 정신적, 물질적 피해를 주고 있다면 명예훼손이나 모욕죄 등 형사법상의 책임을 물을 수 있기에 이를 활용하면 좋다. 이는 최후의 수단인지라 쉽게 사용해서는 안 되지만 사용한 이상은 반드시 끝을 보아야 한다. 법에서는 이를 엄중히 처벌하고 있다. 그렇기에 계속해서 그 사람이 고쳐지지 않고 계속해서 나의 명예를 훼손한다면 그때는 더 이상 참지 말고 반드시 법적으로 대응하라. 말이라는 것은 사람에게 하는 것이지 사람 아닌 자에게는 통하지 않기에 법적으로 조치하는 것이 가장 현명할 수도 있다. 여기까지 뒷담화하는 사람을 현명하게 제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함께 알아본 지혜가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곁에도 이런 사람이 있었나요? 여러분의 경험담과 소중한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소중한 말씀은 이후 영상을 제작하는 데 참고가 될 것이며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큰 힘이 됩니다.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영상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혜의 숲입니다.